아, 경기도 양평에 있었는데 어떤 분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수원에 비 와요.
음.
거긴 수원이고 여긴 서울이고 양평이잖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딱 출발을 했는데 앞이 안 보일 정도로 <laughs> 비가 오는 거예요. 팬티 싹 다 젖고 <laughs> 와이퍼 달아야 될 정도로 헬멧에 앞이 안 보여서 손으로 닦으면서
아니, 하늘이 도왔네. 재밌는 스트리밍이 될 뻔했네요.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아, 이게 잘못되는 거구나.
아.
아, 이 형 이렇게 잘못되네. 그러면서 이제 천화동에서 지나가는데 그 택시가 지나갈 때 물이 고인 그 웅덩이 있죠?
예.
거기서 물을 한번 치고 가가지고 <laughs> 샤워 한번 하고 싹 다 젖었어요. 전부 다.
아.
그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군요. 뭐라고?
내려놨더군.
어, 나 졌어.
자, 장예원 퇴사! 여러분 이거 캡처해서 저희 박정원 사장님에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에스비에스 공용 메일 있거든요. 거기로.
퇴사다!
퇴사했더니 춤췄다는 거. 자, 오목으로 예.
언니 이겨줘.
삼만 구독자 유튜버 전향.
어, 전혀. 언니 이겨주라고.
아, 그리고 침착맨의 그 트윗땡 방송에서 배성재 광고를 느닷없이 저한테 전화하셔가지고 인간 광고 만드셨는데 한번 들어봐야 되나요?
네. 예, 인간 광고. 배성재 인간 광고. 예.
들어볼게요.
한번 들어보시죠.
이거 왜 만... 네. 어? 음악 깔았네?
코리아 탑클래스 중개모범 노블레스 앰뷸런스 웨블러스 고저스 베블러스 바운스 바운스 아나우스 스브스 히오스 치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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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
에스비에스 파워 배성재.
너무 장난스럽게 감상하세요.
누가요?
피디님이 뭐 웃으세요. 작가님하고. 창작자로서 좀 불쾌합니다.
좋게 좋아.
피우스유스, 치얼스, 치얼스, 매미, 그치, 한 거, 스피오스, 스피오. 스브스에서,
에스비에스 파워 배성재.
좋은데? <laughs> 좋아.
스브스 그 느낌 내려고.
아,
자, 들어갈게요.
소개를 해볼까요?
네, 이은용님. 우리 회사 과장님은 본인 기념일엔 케이크며 선물이며 다 받으면서 다른 직원들 기념일엔 축하해 말뿐입니다.
음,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것도 있어야죠.
그러게요.
그러게요.
예.
<gasps> 어, 아, 예, 그러네요.
왜요? 왜 그래요 갑자기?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너무너무 그래서. 네.
음, 지금 갑자기 놀란 게 이상한데?
아, 뭔가 떠올랐어요.
딴 일하고 있었죠?
<laughs> 아니요, 뭔가.
지금 투잡 뜁니까? 방송 중에?
아니, 그게 아니라, 얘도 기념일하니까 제 메인 작가 언니 생일 때 선물 좀 계속 안 갖다 주고 있는 그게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예. 우리 조메인 작가 선물을 아직도 안 줬다?
네, 이러다가 진짜 베디처럼 내년 선물 드리겠어요.
아, 그러니까. 저는 생일 선물을 일 년 뒤에 줬잖아요.
네, 까먹고.
예.
<laughs>
한 달밖에 안 지났는데 뭘 그거 갖고 그래요.
아, 약간 죄송합니다. 갑자기 생각났네요.
선물도 날두했다고 하신 분이고요.
<laughs>
네.
어, 저는 지금 그 웡디 날카로웠다고 봐요.
아, 저도 굉장히 지금,
저도 지금
네.
어, 네.
제시어 신경을 안 쓰고 있던 겨- 극초반인데, 어, 심장과 뭐 이런 것들이 나온 거에
네.
하하.
약간은 조금 위화감이 느껴지네요.
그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뭐 마이크, 마이크 선, 뭐 컴퓨터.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냥, 예, 뭐.
아니, 저번에 뭐 술 빼놓고 뭐 이런 거 다 했네요?
뭐, 그냥 강된장 비빔밥 뭐 이런 거. 모르겠다, 예, 모르겠다.
아니, 뭐야, 이거! 아, 이 래퍼들이 마피아 게임 하면 이렇게 되는 건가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습니다. 뭐, 예.
아, 갑자기 파동이에요, 파동. 예.
그대와 함께 언제나